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. 4월 27일 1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산 아파트 시장 우려했던 퍼펙트스톰. 제가 칭하는 그냥 퍼펙트스톰인데요. 요 현상이 벌써 일어나기 시작했네요. 쌍용 더 플래티넘 사직 아시아드 아파트 폭락 마이너스 24%, 마이너스 2.7억이 한방에 뚝 똘똘한 한 채 몰려가면 될까요? 아무튼 지난번에는 좀 굉장히 고가로 <clears throat> 거래되는 걸 봤는데요. 2년 양도세 비과세 기간 채워서 알차게 파신 분도 계시고 좀 더 떨어진 가격에 파신 분도 계시네요. 내용이 조금 길어질 것 같아요. 매도 물량, 임대 물량 보시겠습니다. 자, 매도 물량 가파르게 증가했어요. 내일은 목요일 또 소폭 감소하는 날로 이어지지만 전반적인 추세가 매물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. 연초 대비 20% 이상 상승했습니다. 자, 우려했던 현상, 제가 요거 현상이 벌써 일어나나 싶었는데 전세 물량도 다시 증가하는 모양새로 꼬리를 틀어버렸어요. 아, 요게 같이 증가하는 현상이 일어나면 좀 무섭거든요. 월세 물량 마찬가지로 갑자기 급격하게 올라갑니다. 이 월세 매물이 늘어난다, 조금 더 부정적으로 볼 수 있어요. 아무튼 요 현상 같이 임대 물량도 전체적으로 꼭지가 팍 치고 올라가는 모양새. 여기 다시 감소로 돌아선다고 뉴스에서 나오고 지금 임대차 시장이 다시 불안정해진다는 뉴스, 제가 신문기사 인용해서 가지고 오려고 하다가 내용이 길어질 것 같아서 생략했습니다. 자, 시각 효과에 속으면 시장의 속살을 못 본다. 무진장 빨라진 신고, 요 두 가지 체크해 볼 거고요. 그리고 한 가지 더, 상단의 고가 거래 뒤에 숨겨진 못난이 던지기. 제가 한 대구 방송할 때 한 4달, 5달 전쯤에 요 곡 뒤에 못난이 던지기 현상에 대해서 한번 다뤄본 적이 있었는데요. 부산 지역에도 똑같은 현상, 싼 매물들 막 던지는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난 다주택자, 요거 빠져야 돼요. 다주택자, 법인 막 던지고 있다고 본다. 이게 맞네요. 들어가는 게 맞네요. 막 던지고 있다고 본다. 사실 종부세 좀 많이 무서워요. 뭐 저희 뭐 법인이었건 다주택자였건 이거 실질적으로 2주택, 3주택 가지고 있는 분들 이 세금 한번 계산 때려보면은, 야, 1주택 제외하고 나머지 주택들 한 개가 되었건 두 개가 되었건 이거 보유함으로 해서 거둘 수 있는 전월세 임대수익 고스란히 다시 나라에 헌납하는 꼴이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. 네, 그런 물건들 다 받아주면 뭐다? 이건 뭐 각자 해석해 보시기 바랍니다. 거래량, 거래대금 보시겠습니다. 자, 거래량 전년 동월 대비 1911건이 부족해요. 1868건. 이제 거래가 다 마무리되어 갑니다. 거래는 제법 되는 편이에요. 그래서 가격 상단 부분 보면은, 야, 이거 알차게 거래되고 있네. 신고가 보면 한 20% 가까이 되니까 야, 시장 분위기 괜찮네, 요렇게도 보일 수 있는데 가격 싼 것들이 막 정리되고 있다는 거예요. 3월 거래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요. 8건 더 신고되었고 이제 거래일 3일 남았어요. 목금토 3일 남았어요. 3일 동안 많아봐야 한 15건 정도는 신고될까요? 네, 신고된다고 보면 1900건 넘기기 힘들어 보이고, 어쨌든 요 수 1911이라는 숫자와 1868이라는 숫자, 요거 유념해서 보시면 요 절반을 넘어간다. 요 마이너스 1911보다 요 숫자가 더 커진다. 그러면 전년 동월의 절반 정도 수준. 근데 아직 팔 수 있는 기회는 아직 한 2달 정도 더 있는 것 같아요. 자, 가격 상단 부분 보시면 눈동자가 흔들립니다. 이거 6억이나 상승, 3억 상승, 1억 5천 상승. 여기에 눈이 뒤집혀 버리면 딴 걸 못 보게 돼요. 그 아랫부분 보시면 제가 제목에 붙여놨는데요. 2억 7,500, 한창 때는 12억 4천까지. 요거 예, 양도세 12억까지 빼고 이 4,500만원 이 비과세로 처리하면은 요것만 세금에 해당되잖아요. 세금 정말 얼마 안 내고 이 알짜로 이렇게 수익을 걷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. 자, 그 다음 여기 1억 2천, 7억 8억 하던 것들이 앞자리 숫자들이 막 바뀌어 나가기 시작해요. 자, 억 단위로 하락하는 거 제가 동그라미로 쳐서 매번 자주 보여드려요. 근데 이것도 사실 이거 뭐, 이 상승장 아니야 라고 이 노란색 덩어리들 보고 좀 눈빛이 흔들리는 분도 계신데 이것들의 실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조정지역 해제되고 나서 집값이 막 2배, 3배 다 올랐다고 생각하죠? 네, 요거 한 10억, 한 9억 정도 했어요. 9억 정도 하던 것이 뻥뻥뻥뻥 튀어서 다른 아파트들 막 2배, 3배 오르는 동안 얘는 힘 못 쓰고 있었어요. 거래도 이 평형들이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거래가 좀 희소하게 일어나죠. 그래서 가끔씩 일어나는 거래를 보고 야, 이거 미친 상승이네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다른 것들 점을 찍어 볼까요? <clears throat> 부산의 다른 지역들 잘 나가던 아파트들 점을 찍어 본다면 아마 거래가 막 이런 식으로 되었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었다가 지금은 어떻게 보면 조금 떨어졌다, 요렇게도 볼 수 있고, 아니면 야, 이거 6억 상승이네, 대박이야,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. 자, 그리고 또 다른 아파트, 그 바로 아래에 있는 아파트들도 찾아봤는데요. 이 엄청난 이 가격대를 보세요. 이거 7억 8억 하던 물건들이 전부 2배 3배 뛰어서 이거 어떤 것들은 막 거의 막 한 20억 가까이 갔다가 이렇게 조정을 받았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정도로 다른 아파트들 상승이 많았던 데 비해서, 다시 지울게요. 여기 상승이 굉장히 더뎠어요. 상승이 거의 뭐 이 정도면은 상승이 거의 뭐 없다시피 할 정도의 그런 상승에서 빵 튀어나왔다. 이거 대박 상승이다. 뭐 이렇게 물론 해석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저처럼 아, 이거 다른 아파트들에 비해서 좀 덜 올랐다가 거래가 갑자기 이렇게 나타나니까 굉장히 많이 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는 않은 것 같다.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 아래 가격대 보시면 억 단위의 하락.
2억 6,700만 원 하락. 거의 30% 가까운 하락이죠. 누군가 물어본다면, 저한테 물어본다면, 야, 어느 정도 가격대 사야 되냐 물어본다면, 지금이라면 뭐 추후에 더 떨어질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는 없죠. 저는 떨어진다는 쪽에 더 비중을 두고 있어요. 왜? 떨어지는 거래가 계속 눈에 띄니까. 자, 그래도 꼭 사야 한다면 마이너스 30%, 요 정도 가격대라면, 지금 꼭 사야 되는 사람이라면 요 정도 가격대, 정 안 되면 25% 정도, 20% 정도 할인해서 샀다? 뭐 이 정도면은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은 야, 내가 잘 산 건가? 잘못 산 건가? 금방 좀 이 고개를 좀 절레절레 흔들 수도 있어요. 왜냐? 서울 아파트가 11억에서 9억으로 이렇게 막 2년 전 가격으로 돌아온다. 이런 현상들, 여기 밑에 보이는 8억 하던 아파트가 뭐 6억대, 5억, 5.5, 5.6억 이렇게 떨어지는 거. 요 정도면은 좀 지금은 견딜 만하다. <clears throat> 근데 또 시간이 지나면 판단하기 어려울 거예요. 10% 정도 하락은 빼고요. 그러면 롯데캐슬 스카이 요거 몇 퍼센트인가? 이것도 30% 가까이 하락. 요런 거래들을 보면은 사람들이 아, 저거는 가족 간의 거래야. 부산이 사돈팔촌 온통 다 가족일 수도 있어요. 온통 다 가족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. 물론 특수 거래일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이런 거래들이 빈도가 점점점 잦아진다는 거죠. 네, 이것도 2억 3천 하락이에요. 굉장한 하락 아닌가요? 이 정도면은. 그 전에 이거 이런 거 봤나요? 이것도 이 정도 가격이 하락이면은 야, 2년 전 가격으로 돌아갔네. 이 정도로 느끼실 거예요. 이것도 30% 이상의 하락이죠. 그러면 야, 난 7억 하던 거 어떤 사람은 이렇게 봅니다. 야, 누구는 7억 하던 아파트를 5억에 샀는데 나는 등신같이 5억 하던 아파트를 4억에 샀다? 나중에 또 다시 가격이 뭐 회복을 한다든 또 이런 국면으로 접어든다면 얘는 다시 오를 거예요. 더 많이 오를 거예요. 가격 탄력성이 더 좋아서 더 많이 오를 거고, 얘는 가격 상대적으로 가격이 덜 오를 수도 있죠. 이 순간의 판단, 이 순간의 판단으로 후에 자산 형성에 또 큰 차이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가격대도 보시면 요건 뭐 한 10% 정도는 오늘 세모 표시하고 내려갈게요. 이렇게 보면은 야, 3억 이상 거래가 저렇게 많아? 야, 3억 이상 거래 굉장히 많네. 지금 제가 30건 보여드렸어요. 오늘 100건 정도 거래 신고된 것 중에서 30건을 보여드렸어요. 근데 여기도 억 단위 하락 보이네요. 야, 그 노란색이 제법 보였죠? 노란색이 제법 보이는 걸 수도 보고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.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총 4페이지, 총 103개 중에서 지금 두 번째 페이지를 보여드리는데요. 두 번째 페이지 제가 한 중간 정도 캡처했어요. 가격대를 보세요. 2억 이하의 물건들이 숱하게 떨어집니다. 그럼 이게 3페이지, 4페이지 가면은 1억 그 이하의 물건들이 막 던져요. 이 가격들, 다주택자가 야, 물건 이거 싼 거 취득세 싸다고 지금 얘들 살까요? 이거 야, 공시지가 1억 미만, 저 취득세 1% 이거 괜찮아. 사는 순간 이 종부세에 덧쳐서 이 헤어나올 수가 없는 그런 지경으로 가게 돼요.
이 사가지고 얼마나 남기시려고요? 그런 입장으로 본다면 저는 이렇게 해석해요. 야, 다주택자 이거 던져. 못난이 던져. 던져 하고 정리하고 있는데 누군가 그걸 또 사주는 사람이 또 있어요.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 사주는 사람들이 없어요. 그 거래량이 더 떨어지는 현상을 보게 됩니다. 건당 거래대금 추락하고 있다가 고가의 거래가 몇 건 거래되었던 3월달 요런 게 포인트 한 개 때문에 야, 이거 시장 분위기 좋은 거 아니야? 좋아지는 거 아니야? 이 전반적인 추세가 지금 하락이에요. 가격대별 거래량 보시면은 이 엄청난 거래량 터질 것처럼 막 엄청난 초반에 신고 엄청나게 많이 하잖아요. 후반 들어가니까 힘이 확 떨어져요. 그래서 거래량도 그냥 볼품 없는 정도 수준, 좀 늘긴 했지만 볼품 없다 아직까지 이렇게 해석합니다. 3억 명, 이 못난이 보세요. 이 못난이 파는 현상들 한 번 두 번 이렇게 차트가 점을 찍고 올라갈 때는 저건 뭐지? 저건 뭐지? 했지만 이 현상들이 지속되는 현상을 보면서 야, 못난이들 정리하고 있구나, 싼 것들. 싼 것들. 야, 그래서 야, 그 도저히 안 되겠다. 참다 참다 안 돼가지고 이제 뭐 새 정부 들어서면 또 집값이 오를 것처럼 이렇게 막 이 설레발을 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불안해가지고 또 누군가 또 사고 있다는 거죠. 누군가 꼭 사야 한다면 더 좋은 조건, 더 좋은 가격에 지금 충분히 고를 수 있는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. 자, 6억 이상 거래량도 엄청나게 치고 올라갈 것 같았지만 덫에 갇힐 거예요. 아마 덫에 갇힐 거예요. 거래 비중 8% 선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. 분양권 거래량 3건 중에 신고가는 0건. 야, 이거 한 개 보시면 14억 1천. 야, 이거 분위기 엄청 좋아. 엄청 좋아. 이 많은 거래량 중에서 분위기 엄청 좋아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전세 거래량 113건 신고되었고요. 제법 신고된 편이에요. 그래서 기간 거 제외하고 3월달 신고 13건 했어요. 3월달 신고 거의 막바지로 치닫았죠? 그러면 전세 전년 동월 대비 900건 정도 부족한 모양새를 보일 것 같아요. 굉장한 거래 위축. 굉장한 거래 위축이에요. 가격 보시면 주로 떨어지는 거래가 주류를 이루고 있다. 주로 노란색이 한 개 다 보여요. 이 30개, 이 가격 상단 부분 30개, 100개 넘는 거래 중에서 가격 상단 30개를 보여드렸는데 이 하락 거래만 있다라는 거죠. 근데 누가 전월세 시장이 위태위태하고 가격이 오를 것처럼 시장이 불안하다고 이야기하나요? 언론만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시장 참여자들은 가격이 떨어지는 현상을 목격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요걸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거래 신고가 4월 26일, 25일, 26일, 26일, 25일, 26일, 26일 특정 페이지 한 부분을 그냥 캡처해서 가지고 왔는데요. 거래가 좀 많이, 최근 거래가 많이 몰려있는 거 가지고 왔는데 제가 요 보여드리는 부분뿐만 아니고 요 사이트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.
돈보.co.kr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되어 있어요. 여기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면은 야, 거래 너무 최근 거래까지 빨리 신고되고 있네, 이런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도 보시면 4월 26일, 26일, 4월 26, 4월 26, 4월 26, 4월 26, 4월 22, 4월 22, 4월 22, 4월 25 뭐 이 정도로 네, 전세가 싼 것도 많이 거래되고 있고 아무튼 거래 신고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다. 평균 전세가 야 이거 오르고 있네. 전세가 다시 오르는 거 아니야? 하지만 전체적인 추세는 일단 하방을 향하고 있습니다. 월세 거래량 57건 신고되었고요. 기간에 10건을 제외하고 나면 오늘 47건. 그 중에서 6건이 3월의 거래, 3월의 월세 거래, 네, 전년 동월 대비 50건 정도 부족한 모습인데요. 거의 전년 동월과 월세는 비슷한 모습, 전세는 많이 많이 부족한 모습. 어쨌든 요 47건의 신고도 지금 704건이죠. 그럼 야 이거 1400건, 1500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거래 신고가 굉장히 빨리 되는 관계로 또 이것도 상승, 그래서 5월 말로 가면 이 신고가 마무리될 때쯤 되면은 그렇게 힘을 받는 모습은 아닐 것 같습니다. 요것도 하락하는 모습 계속 같은 추세로 이어지고 있고요. 임대 거래량 전체로 봤을 때 1007건이 부족한데 이게 월세 거래가 다 부족한 그런 모습 같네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안 누르셨으면 부탁드릴게요.